네, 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이전 강의를 끝으로 21번 문항 중에서 실즈와 리치가 주장한 ADDIE 모형과 그리고 디캐리 모형을 비교 대조해보고 세부적으로 분석해보는 강의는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멤버십을 활용하시면 그 뒤에 관련된 세부 강의들을 훨씬 더 세세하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추천을 드리고 그걸 꼭 보고 이제 이번 강의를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다룰 내용은 물론 디캐리 모형도 중요하고 ADDIE 모형도 중요하지만 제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지금 오늘 저와 함께 새롭게 배워나갈 오늘 키워드인 ASSURE 모형은 그 어떠한 앞에 있던 그 체제적 교수 설계 모형에 뒤지지 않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하인리히가 개발한 ASSURE 모형은 체제적 교수 설계 중에서도 뭐와 연관이 되냐면 바로 교수 매체와 연관이 된 겁니다. 교수 매체. 즉 교사가 아이들을 가르치고자 할 때 미성숙한 아이들을 성숙한 상태로 이끌려고 할 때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교수 매체를 활용하는 게 효과적일 텐데, 그러면 좀 더 교수 매체에 집중을 해서 어떻게 하면 매체 중심으로 해서 아이들에게 훨씬 더 효과적으로 내용을 전달할 수 있냐, 이 매체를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는 교수 설계 모형은 없을까라고 궁금증을 가지게 되고, 거기서 고안된 게 바로 ASSURE 모형이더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 ASSURE 모형을 강조하냐면 2015 개정교육과정을 저와 함께 잠시만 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매체를 정말 중요시 여기고 있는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교과와 창의적 체험활동의 교육과정을 구체화할 경우 학생 실태에 비추어 재구성, 조정, 통합해야 할 내용은 무엇인지, 그리고 지도 순서 시간을 조정하거나 계절 행사와 연계할 것은 무엇인지, 가장 좋은 지도 방법이나 적절한 평가 방법은 무엇인지 등 교육과정의 적절성과 적합성을 분석 검토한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있죠. 또한 제가 밑줄 그었습니다. 교육과정을 실천하기 위한 시설, 설비에 대해 고려를 충분히 하여야 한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을 실천할 수 있는 시설과 설비, 한 매체를 얘기하는 거죠. 이거를 어떻게 고려할 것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우리가 대비를 해놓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음과 같은 교육 여건, 앞에서 이야기한 모든 걸 총칭합니다. 여건과 환경을 고려하여 학교에서 결정할 필요가 있는 것을 예시한 것이다 하면서 1번부터 7번까지 쭉 예시를 합니다. 그 중에서 6번에 뭐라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학습 매체의 결정이라고 되어 있죠. 교수 학습에 필요한 준비물을 고려하고 학습 매체 선정 시 견학, 방문 실습과 자원 인사, 초빙도, 그리고 학습 매체 선정 시 이런 것들 계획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교사용 도서 외에 다양한 학습 매체를 활용하도록 한다 되어 있습니다. 즉 앞에서 보는 것처럼 이런 학습 매체를 선정할 때는 견학이나 방문이나 자원 인사를 초빙하는 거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하는 것과 더불어서 우리가 사용하는 교과서 외에 다양한 학습 매체를 활용하도록 우리가 교사에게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어요.
지금 2021년입니다. 빅데이터가 계속적으로 발달하는 사회가 될 거고, 온라인 매체가 지금 온라인을 활용한 수업도 계속해서 늘어나게 될 상황인 거예요. 그러면 ASSURE 모형이 여러분 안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런 사회적 흐름과 그리고 개정 교육 과정에서 나와 있는 이러한 중요도를 따져보고, 그리고 그 학문적 가치도, 이 학문이 가지고 있는 예를 들면 완성도라고 하든지 설명하고 있는 정도, 이런 것들도 충분히 정제되어 있고 논란의 여지도 없고 뚜렷하게 다 이제 정제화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게 안 나올 확률이 없다, 이렇게 절대 볼 수가 없는 거죠. 정말 중요하다고 지금 강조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15개정 교육과정에서 이렇게 학습 매체를 한 번만 중요시 포인트를 두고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부분에서 학습 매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한번 읽어보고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느 부분에 실려 있냐면 교수학습이라는 파트에 실려 있습니다. 2015 개정교육과정 읽을 때 교수학습이라는 파트에 세부적인 5번째 부분에 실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정교육과정 읽는 강의가 제가 쭉 처음부터 끝까지 개정교육과정에서 뭐가 중요하고 이것과 연관해서 뭐가 시험에 나올 수 있는지를 다 찍어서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 강의도 정말 다른 건 몰라도 그 강의를 꼭 시청해 주시는 게 여러분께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5번 문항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학교는 교과용 도서 이외에 교육청이나 학교에서 개발한 다양한 교수학습 자료를 활용할 수 있다. 학교 교육과정을 충실히 운영하기 위해서, 보이죠? 충실히 운영하기 위해서는 교과서, 참고자료, 기타 교육자료와 각종 교구 교육 기자재를 등의 적절한 선택과 활용이 필요하다. 교수 매체를 활용하도록 하는 체제적 설계 모형이 ASSURE 모형입니다, 여러분. 그대로 딱 떨어지는 거죠, 지금. 학교는 교육활동에 필요한 각종 교구를 구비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한다. 각종 교육 관련 기관에서 개발한 자료에 대한 활용 방법을 강구하고 그 외에 필요한 자료는 학교에서 자체 개발해서 활용한다. 교사들끼리 대화를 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우리가 이런 걸 만들지? 어떤 모형을 활용하면 좋을까? 그러면 하인리히의 ASSURE 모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시청각 기자재의 컴퓨터 효율적 관리와 활용을 위해 담당 교사를 확보하고 교사들에게 활용 방법에 대해 자체 연수를 실시하며 활용도를 높이는 노력이 필요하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중요도는 여러분들이 교육학을 공부하실 때 이 내용이 나올 수 있냐 없냐, 그거는 솔직히 우리가 맞추기 힘든 건 맞아요. 들어가시는 교수님, 그리고 정부의 어떤 정책도 다 영향이 있고요. 예를 들면 뭐 그냥 우스갯소리를 하는 얘기지만 정권에 따라서도 예를 들면 뭐 제가 보수냐 진보냐 이게 이런 걸 좋아한다, 어떤 특정한 정권을 좋아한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그 교육에서 약간 진보적인 속성을 가지게 되면 약간 추상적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뭐 진보도 물론 그 기존의 것들을 중요시 여길 수 있겠지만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는 거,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흐름이 흘러가게 되면 뭔가 답이 열려 있고 추상적으로 갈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예를 들면 보수적인 어떤 것들을 중요시하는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이 이 교육에 들어와서 예를 들면 이제 교육의 어떤 목표를 세우고 이끌어 나간다면, 한마디로 정부가 어떤 보수적인 속성을 가질 때는 뭐 시험도 어떤 그거에 대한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기본적인 거, 기초적인, 그러니까 누구나 봤을 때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 이런 것들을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뭐 정권에 따라서도 이렇게 시험 문제가 경향성이 다르게 나올 수 있다고 얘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교육학 문제를 맞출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15개준 교육과정에 나와 있었고 지금 이렇게 충분히 중요하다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죠. 그리고 객관식 시험에 출제가 되었죠. 2012학년도 21번 문항에 ASSURE 모형이 직접적으로 출제가 되었잖아요. 그 다음 세 번째, 우리 사회 흐름이 나아가고 있는 방향이 교수 매체를 적절하게 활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방향으로 이제 지금 나아가고 있어요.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기존에는 뭐 교과서 책만 사용했지만 지금은 아니지 않습니까? 온라인 수업하려면 PDF 파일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다 제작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러한 세 가지 삼박자를 놓고 생각해 봤을 때 이 모형이 안 나올 수밖에, 이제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죠, 따져보면. 하지만 왜 안 나오냐? 누구나 이렇게 뭐 쉽게 유추할 수 있으니까 뭐 안 낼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겠죠. 하지만 교육학 시험을 문제를 내는 교수님분들이라면 이런 중요도도 알고 이런 부분을 내줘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ASSURE 모형은 제가 꼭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ASSURE 모형 그것이 매우 쉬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편견을 제가 여러분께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그 다음 강의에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